찬미 예수님, 찬미 성모님, 반갑습니다. 네, 지금 시간에는 나주성지 바르게 알기 141부 소개 시간입니다. 부제로서는 예수님 영광에 완전히 참여할 수 있는 곳, 그 곳이 어디인지, 또 예수님 영광이 무엇인지, 참여할 수 있는 자녀가 어떤 자녀들이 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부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님 영광에 완전히 참여하는 이곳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새로운 부활과 새로운 탄생으로 구원을 받는 이곳 장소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과연 어떠한 자녀가 새로운 부활 또 새로운 탄생으로 구원을 받게 되고 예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지들 보겠습니다. 또한 주님과 성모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지고한 사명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 사명을 주신 그 목적하고 어떠한 자녀들에게 어떠한 사명을 주셨는지 저희들이 실천하길 바라시면서 하시는 말씀 묵상해 보겠습니다. 또한 작은 영혼들의 기도 소리가 합쳐져 하늘 높이 치솟아 오를 때 크나큰 은총을 내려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작은 영혼이 되어 하늘 높이 치솟는 기도를 바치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하느님의 진노의 잔 대신에 축복의 잔을 받게 되는 자녀가 있습니다. 어떠한 경우에 이와 같은 축복의 잔을 받게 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세상은 하느님을 촉범한 무법천지의 세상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세상은 멸망으로 맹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류도 맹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멸망으로 맹진하고 있는 이 세상과 인류를 구할 수 있는 마지막 무기에 대해서 저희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 마지막 무기를 통해서 이 세상 멸망으로 가고 있는 세상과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그 직책, 그 직분, 또 그 사명을 저에게 주셨다는 것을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먼저 예수님 영광에 완전히 참여할 수 있는 이곳, 예수님 영광은 과연 어떠한 영광을 의미를 하는지를 묵상해 보시고, 또한 장소로서는 이곳입니다. 어떠한 자녀들이 예수님 영광에 완전히 참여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94년 9월 24일 성모님 말씀에 이곳이 바로 내 아들 예수의 영광에 완전히 참여할 수 있게 하기 위하여 내가 마련한 천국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여기 계신 분들은 천국으로 가는 지름길에 오셨습니다. 놀라운 은총을 받으셨습니다. 그 천국으로 가는 지름길의 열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사랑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성경 말씀의 영광 속에 함께 하신다는 이 말씀도 묵상해 보겠습니다. 골로사이서 3장 4절 말씀에 여러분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나타나실 때 여러분도 그분과 함께 영광 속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여러분이라고 하셨습니다. 과연 구체적으로 여러분이 어떠한 여러분인지 사랑의 메시지를 통해서 알려주고 계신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사랑의 메시지에서 하신 말씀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 속에 나타나게 되는 자녀는 성모님을 따르면서 성모님을 전하는 자녀가 되겠습니다. 2007년 12월 15일 성모님 말씀에 내 아들 예수와 나에게 온전히 맡기고 의탁하고 따르면서 나를 전하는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 속에 나타나게 되는 자녀가 된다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와 같은 역할을 충실히, 즉 성모님을 전하는 자녀의 역할을 하셔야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또한 율리아님과 일치하여 일하는 자녀도 역시 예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 속에 나타나게 되는 자녀로서 말씀하셨습니다. 2022년 3월 20일 성모님 말씀에 내 작은 영혼과 일치하여 일하는 너희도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 속에 나타나게 된다는 이 말씀, 바로 성모님의 말씀을 따르고 전하는 자녀, 그리고 율리아님과 일치하여 일하는 자녀가 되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 됩니다. 또한 영광 속에 다시 오실 예수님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을 갖고 오시겠습니까? 바로 영광의 자비의 예수님 성화를 각 가정에 모셨습니다. 그 영광의 자비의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것입니다. 2022년 3월 20일 성모님 말씀에 사랑하는 내 모든 자녀들과 함께 온 세상 자녀들의 회개를 위하여 예수 탄생 예고 대축일인 3월 25일 미사에 영광 속에 다시 오실 영광의 자비의 예수님께 전 세계를 봉헌해다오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십니다. 영광 속에 다시 오십니다. 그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 바로 영광의 자비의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이 말씀 묵상하시면서 저희들 가정에 모신 예수님 성화를 통해서 열과 성의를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기도하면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해야 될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또한 성모님을 따르면서 전한다는 것, 즉 전한다는 것은 사랑의 메시지를 전한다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성모님을 전한다는 그 의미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회개하도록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회개를 목적을 두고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94년 1월 20일 성모님 말씀하십니다. 어서 모든 자녀들이 눈물과 피눈물로 호소하는 나의 말에 응답하여 회개하도록 서둘러 온 세상에 나의 사랑의 메시지를 용감하게 전하여라. 용감하게 전하십시오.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회개를 할 수 있도록 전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회개에 대해서도 아셔야 됩니다. 한 번에 일회성으로 후회하면서 통회하면서 눈물 흘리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87년 6월 14일 성모님 말씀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단순히 죄만 통회하는 것이 아니라 울며 후회만 하는 것도 아니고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저희들은 100% 살 수는 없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나약하기 때문에 실수도 하고 또 잘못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하시기를 100% 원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라고 노력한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거듭거듭 새롭게 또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려고 새롭게 새롭게 노력하면서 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의 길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또한 성모님을 따른다는 거, 어떻게 해야 성모님을 따르는 길이 되겠습니까? 그 말씀에 대해서 이유를 말씀하셨습니다. 94년 8월 12일 성모님 말씀에 어떠한 고통을 겪을지라도 내 사랑의 메시지를 통하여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전하는 것이 바로 나를 따르는 것이라고. 성모님을 따른다는 것은 사랑의 메시지를 통하여 바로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전하는 것이 성모님을 따르는 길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저희들은 지금 이곳에 와서 받는 은총이 얼마나 큰지를 아시는 분이 계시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주님과 성모님께서 주시는 그 은총을 주님 성모님만큼 아시는 분이 안 계시라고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 말씀을 주셨죠. 너희가 받은 은총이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은 잘 몰라도 먼 훗날 너희는 너희가 받은 은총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될 것이다. 96년 6월 21일 성모님 말씀이십니다. 지금 저희들은 단순하게 은총이라고 생각하지만은 그 은총이 얼마나 중요한지 반드시 먼 훗날 깨닫게 될 날이 오리라고 믿습니다. 또한 이곳에는 전대미문의 기적을 내려주신 장소가 되겠습니다. 전대미문의 기적을 받은 저희들은 얼마나 기쁘고 환희에 찹니까? 하지만 전대미문의 기적을 주시는 그 의미도 저희들이 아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대미문의 기적을 주신 이유는 죄인들이 회개하여 새로운 부활의 삶을 살아가도록 주셨다는 2011년 3월 10일 말씀을 묵상하셔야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묵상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나와 내 어머니 마리아께서는 죄인들이 회개하여 새로운 부활의 삶을 살아가도록 이제까지 이 세상 그 어디에서도 보여주지 않았던 전대미문의 기적들을 나주에서 위대한 역할에 불림받은 내 작은 영혼의 사랑에 찬 탄원과 희생이 따른 보속 고통을 더하여 끊임없이 보여주었다. 끊임없이 보여주신 그 이유는 작은 영혼 율리아님의 사랑에 찬 탄원과 희생이 따른 보속 고통을 통해서 보여주셨고, 그 궁극적인 목적은 죄인들의 회개를 위해서 새로운 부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주셨다는 전대미문의 기적의 진정한 의미도 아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새로운 부활과 새로운 탄생으로 구원받을 거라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야 새로운 부활과 새로운 탄생으로 구원을 받는지 말씀하십니다. 바로 순수한 아기가 되어 엄마의 말을 듣고 달려오너라. 순수한 아기가 되어 단순한 마음으로 엄마의 말을 듣고 달려온다는 것은 바로 이곳 나주에서 성모님께서 외치시는 성모님의 말씀을 듣고 어디로 달려옵니까? 이곳으로 달려오는 자녀에게 새로운 부활과 새로운 은총을 주시겠다고, 새로운 삶의 길을 마련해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새로운 부활과 새로운 탄생으로 구원받게 될 것이며 이 세상도 주님의 부활로 반드시 구원받게 될 것이다. 94년 2월 3일 성모님 말씀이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성모님의 말씀을 듣고 이곳에 달려온 자녀는 얼마나 복된 자녀가 되겠습니까? 바로 새로운 부활, 새로운 탄생으로 구원받기 때문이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부활, 즉 부활의 삶을 살게 하는 자녀는 어떠한 자녀를 부활의 삶을 살게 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지 2000년 4월 23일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 어머니를 찾아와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자, 그리고 내 어머니를 통해 나를 만나는 모든 자녀들, 즉 성모님을 찾아와 말씀을 듣는 자녀, 바로 이곳에서 성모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이곳에 와서 율리아님의 말씀을 듣고 더욱더 작은 영혼으로 양육받고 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자녀들, 부활의 삶을 살게 하는 자녀고 성모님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는 모든 자녀들에게는 부활의 삶을 살게 해주시겠다고 예수님께서 약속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곳은 어떠한 곳입니까? 하느님께서 마련하신 거룩한 도성입니다. 이 거룩한 도성을 찾는 자녀들에게 하신 말씀, 이곳은 어떻습니까? 이 거룩한 도성을 찾는 자녀에게 주신 이 말씀도 묵상해 보겠습니다. 너희는 나와 내 어머니가 마련한 이 거룩한 도성을 찾는 귀여운 자녀들이니 오래지 아니하여 너희 주 하나님을 뵙게 되리라. 그날에는 동산마다 새 포도주가 흘러내리고 언덕마다 젖과 꿀이 흘러 넘치게 하여 영원 무궁토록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2011년 4월 20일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오신 자리, 이렇게 복된 자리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희망적인 말씀이십니까? 얼마나 큰 은총의 말씀이십니까? 좀 더 이 말씀을 구체적으로 어디서 주 하느님을 뵙게 되는지를 또 말씀하셨습니다. 그 뵙게 되는 장소가 바로 주님과 성모님께서 마련하신 이 거룩한 도성 성지를 통해서 주 하느님을 뵙게 된다는 말씀을 2021년 6월 23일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5대 영성을 실천하여라. 그러면 나의 위대함과 너희의 보잘것없음 가운데 놓인 시면이 채워질 것이고 마지막 날 나와 내 어머니가 마련한 거룩한 도성에서 너희 주 하나님을 뵙게 되리라. 이곳은 누추하고 보잘것없고 마구간에 해당된다고 말씀도 드리고 싶지만은 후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으로서 주 하나님, 성부 하나님을 만나뵈는 장소가 되리라고 말씀을 선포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저희들에게 은총을 풍성히 내려주시는 저희들에게 해야 될 일, 역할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주님과 성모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지고한 사명이 되겠습니다. 그 사명은 어떠한 사명을 저희들에게 주셨습니까? 이곳에서는 하느님의 원대하신 구원 계획을 펼치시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인류 구원 사업을 이제는 이곳을 통해서 완성하고 마무리시키는 그 역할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마무리시키는 역할을 하시기 전에 하늘나라 천국 잔치상에 저희들을 초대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에게 맡긴 지고한 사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상의 많은 자녀들을 천국의 잔치상으로 초대하여 영원한 생명나무를 차지하도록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세상의 많은 자녀들을 천국의 잔치상에 초대를 하는 사명을 완수하는 것이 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천국으로 가는 지름길 열쇠인 사랑의 메시지 실천이라고 2010년 3월 1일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이만큼 사랑의 메시지 실천, 사랑의 메시지는 저희들에게 큰 은총의 말씀이 됩니다. 이러한 지고한 사명을 완수하기 위하여 힘써 노력한다면 은총을 주십니다. 어떠한 은총을 주시는지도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괴롭히는 사탄은 물러가게 될 것이고 머지않아 새 시대의 여명을 보게 될 거라고 2006년 2월 3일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사탄이 물러간다는 것은 어떠한 일이 펼쳐지는 것입니까? 성모 성심의 승리를 예견하시면서 선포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곳을 통해서 성모 성심의 승리, 그것은 바로 지고한 사명을 완수하기 위하여 힘써 저희들이 노력한다면 성모 성심의 승리를 이루시겠다고 약속을 하신 곳이 되겠습니다. 또한 머지않아 새 시대의 여명을 보게 된다는 이 말씀도 머지않아 새 시대는 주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 온다는 그 말씀을 지금 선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역사에 저희들이 그 책임감을 갖고 그 작은 역할, 작은 영혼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또한 저희들에게 주신 이와 같은 지고한 사명을 완결 완수할 때 어떠한 은총을 주시겠다는 말씀도 묵상하셔야 됩니다. 바로 하느님의 은호는 축복으로 바뀌게 되어 주님의 나라가 오게 될 거라고 2008년 8월 2일 성모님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들에게 주신 지고한 사명, 바로 2000년 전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사명으로서 복음 선포를 주셨습니다. 지금 저희들에게 주신 사명은 사랑의 메시지 실천, 사랑의 메시지 전하는 역할입니다. 그랬을 때에는 하느님의 은호가 축복으로 바뀌게 되고 더불어서 주님의 나라가 반드시 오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저희들은 작은 영혼으로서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영혼들의 기도 소리가 하늘 높이 치솟아 오를 때 주시는 은총에 대해서도 묵상해 보겠습니다. 하느님의 징벌 대신 축복의 잔이 내린다고 94년 2월 3일 말씀하셨고, 또 하느님 정의에 타는 불꽃의 재앙을 면하게 해주시겠다고 99년 12월 21일 말씀하셨습니다. 또 지금은 3차 대전의 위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3차 대전의 위기를 면하게 될 거라고 2001년 11월 9일 성모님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영혼들의 기도 소리가 하늘 높이 치솟아 오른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총을 주시겠다는지, 또한 더불어서 하늘 높이 치솟아 오르는 작은 영혼들의 기도 소리에 의해서 성모 성심이 반드시 승리하게 됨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성모 성심의 승리. 그러기 위해서는 2022년 3월 4일 성모님 말씀 묵상하시면은 세상 구원을 위하여 내 작은 영혼과 일치하여 동심 동력으로 5대 영성을 실천하는 작은 영혼들의 기도 소리가 하늘 높이 치솟아 오를 때 공포를 불러일으키는 무서운 핵전쟁의 위협 앞에서도 내 티없는 성심이 반드시 승리하여 전 세계의 사랑과 평화가 올 것이다. 5대 영성 실천이 또 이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의 메시지 안에서 5대 영성 실천, 정말 너무나 중요한 임무, 중요한 저희들의 의무를 주셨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진노의 잔 대신에 축복의 잔을 받게 되는 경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의 메시지를 실천할 때 진노의 잔 대신에 축복의 잔을 받게 된다고 2000년 11월 2일 예수님 말씀하셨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내 아들 예수와 나에게 돌아온다면 진노의 잔 대신에 축복의 잔이 내려진다고 2003년 2월 16일 성모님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세상의 모든 자녀들이 5대 영성을 실천하면서 내 영광의 자비의 성화를 각 가정의 중심에 두고 이 기도를 바친다면 하느님의 진노의 잔 대신에 축복의 잔이 내릴 거라고 2021년 7월 9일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작은 영혼으로 가고 있는 저희들에게는 각 가정의 영광의 자비의 예수님의 성화를 모시고 있습니다. 그 모신 가운데 성모님께서 알려주신 그 기도를 바치신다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이 하느님의 진노의 잔 대신에 축복의 잔을 받을 거라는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리라고 믿습니다. 또한 회개로서 성모님의 청을 받아들여 5대 영성을 실천할 때 하느님 진노의 잔 대신에 축복의 잔이 내린다고 2022년 3월 20일 성모님 말씀하셨습니다. 5대 영성 실천이 그만큼 또 중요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지금 이 세상에서 보시면은 멸망으로 맹진하고 있는 이 세상이 또 인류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멸망으로 맹진하고 있는 이 세상과 인류를 구할 수 있는 마지막 무기에 대해서도 저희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 마지막 무기가 5대 영성이라는 무기가 되겠습니다. 이 말씀은 2022년 12월 8일 성모님 말씀이십니다. 내 아들 예수와 나를 안다고 하는 너희가 어서 깨어나 5대 영성을 실천하고 전하여라.
5대 영성이야말로 너희의 구원뿐만 아니라 멸망을 향해 맹진하고 있는 이 세상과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마지막 무기이기 때문이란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세상을 구할 수 있고 인류를 구할 수 있는 그 길은 이제 마지막 무기인 5대 영성 실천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더욱더 저희들 5대 영성 실천을 노력하고 계시지만은 한층 더 노력을 더 하심으로 인해서 주님의 뜻이 이 말씀이 그대로 저희들에게 이루어져 주님께는 영광이 되고 저희들에게 감사가 마르지 않는 그러한 은총의 시기가 되기를 바라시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를 드리면서 영광송으로 바쳐드립니다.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감사합니다.